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하십니까? 밥 먹었죠? 감사합니다. 저 육회 먹었습니다. 육회랑 초밥이랑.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뭐 영화 봤습니다. 콰이어트 플레이스 봤는데 재미가 없어가지고 좀 슬픕니다. 아니요, 영화 보고 온, 방금 온 거예요, 이제. 그, 저 공연하고 싶어가지고 요즘 뒤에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요? 아, 여기? 재미없, 재미없어요. 저는 재미없던데요? 눈썹이 신기하다고요? 그러게 신기하네 좀. 공연, 공연, 공연 하고 싶어서 이제 한번 각 재, 각 재려고요. 피부 너무 좋다고요? 아니에요. 저 피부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 트러블도 나고. 지금 눈썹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탈색을 했는데 눈썹이 음, 공연하면 생전 처음으로 결제해봄. 감사합니다. 일본에서도 공연해주시나요? 일본 안 그래도 제가 일본 여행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근데 일본 한번 가보고 아, 이곳은 나랑 맞는구나 하면은, 아, 저는 사실 불러주시면 어디든 가죠. 월드투어요? 아, 저 짬밥이 아직 안 됩니다. 월드투어 할 짬밥은 아닙니다, 아직. 일단은 국내에서, 국내에서 한번 하고, 일본 여행 친구들이랑 가지 않을까 싶어요. 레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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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슨 하고 있죠. 근데 엄청 소수만 해가지고 제가 엄청 옛, 옛날에 레슨했던 친구들만 아직까지 하고 있거든요. 정 이어, 이어서. 정으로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을 잇다. 이어서. <laughs> 정을 이어서 하고 있다. 아직까지도. 연을 이어서. 그치, 그치. 음. 일단 제가 좀 이따 이제 내한할 거라서 제가 장난이고. 아무튼 여러분들 요즘 비상입니다. 제가 목이 별로 안, 목이 안 좋습니다. 제가 목이 안 좋아서 목 관리를 해야 될 이제 나이가 오지 않았나 제가. 그렇습니다. 제가 목 관리를 해야 될까 봐요 이제. 음. 원래 목 관리 같은 거 안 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목 관리를 이제 해야 되나 봐요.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조만간 재밌는 소식들 많이 가져올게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여기 연남동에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조만간 재밌는 소식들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공연 스포한 게 아니라 제가 공연, <laughs> 공연을 아직 언제 할지도 몰라요 저. 그냥 쟨 젊어서 공, 목 관리 안 해도 돼요. 쟤는. 쟤 젊어서 목, 저도 스물세 살 때는 저도 목 관리 안 했어요.
뭔 소리예요?
저도.
뭔 소리예요?
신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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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곡일 수도 있고. 아, 근데 신곡 말고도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지금. 일본 여행 가고 싶죠 저도. 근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가고 있는데. 근데 일본 덥다는데 많이 덥습니까? 확실히? 일본 여행 가면은?
연남 반미프가 뭐야? 반미프엉 레알 맛있, 반미? 아, 반미! 반미 맛있다고요? 반미 좋아합니다. 아, 칠월 일본 장마. 그러면은 칠월에는 이제 피해야죠. 일단은 국내로 좀 돈 다음에. 지금 일본 가면 죽는다고요? 회사 대리님이 찬님 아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너무 웃겨.
오늘 영화 본 거 말고 일단 일어나서 씻고 그 다음에 커피 사고 밥 먹고 운전하고 작업실 왔죠. 그쵸? 아, 근데 제가 파주에서 연남동으로 지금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좀 개빡칩니다. 솔직히. 음, 좀 짜증나요. 너무 멀어서. 본인 노래 중에 가장 애정하는 곡이요? 제 노래 중에 요즘은 모르겠네요. 제가 제 노래를 애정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별로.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요즘 좀 많이 듣긴 해요. 저도 원래 전 제 노래 잘, 그러니까 발매된 곡은 잘 안 듣는데 차가워 많이 듣고 있습니다. 혼자. 지방 공연 계획이요? 그거 없는데 일단 지방을 뺄 생각이긴 해요. 제가 체지방을, 체지방 지금 관리 중이라. 저희 어머니 들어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만 명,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만 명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일까 오늘? 다른 색으로 염색이요? 다른 색 안 거치고 바로 검은색 하지 않을까요? 일 번은 습기가 많아서 너무 덥다고. 스쿨어택이요? 전 서든어택은 잘 할 것 같은, <laughs> 서든어택은 잘, 제가 잘하는데요. 스쿨어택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어리 쉽지 않네요.
예, 제 인스타 댓글 항상 야무지게 달아주시는 분이 저희 어머니거든요. 끊었어 비하인드 얘기요. 일단 기원이가 되게 엄청 엄청 완벽주의예요. 저도 완벽주의인데 기원이가 저랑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저보다 더 심할 때도 있는데 이제 기원이랑 같이 작업하면 짜야 돼요. 기원아 언제 언제 하자. 기원아 이거 끝내야 돼. 이렇게 짜야 되는데 기원이랑 하면 그러게 기원이랑 곡을 어떻게 냈을까? 기원이가 되게 완벽주의 성향이 강하거든요. 기원이랑 곡을 어떻게 냈지 진짜? 과거에 저를 칭찬합니다. 끊었어. 왜 데모가 붙은 건가요? 오타, 오타예요, 오타. 오타인데 제가 오타니 선수를 좋아해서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수정하기 귀찮아서 그냥 놔뒀습니다. 장난이고요. 뭔가 이 곡을 처음에 만들었을 때부터 아, 이 곡은 뭔가 되게 러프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냥 기원이랑 얘기해서 아, 형 그럼 자켓도 그렇고 데모 곡 제목도 그냥 데모로 해서 하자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없나요? 출연해보고 싶은 프로요. 저는 일단 뭐 시키면 한다 요런 거 또 출연해보고 싶긴 한데 너무 옛날 프로그램이라 지금은 못하고 어, 유튜브 채널이요. 유튜브 채널 피파 유튜브 유봉훈 씨 채널에 제가 좀 출연하고 싶은 생각이 있긴 해요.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나와세요? 제가 최근에는 정말 패턴이 너무 시간이 작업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 아, 여러분들 작업할 시간이 없어서 저희 이제 라이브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최근에 작업할 시간이 되게 많이 없었어가지고 어, 아, 작업을 많이 해서 어, 많이 해서 잠잘 시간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최근에 저 아침 여덟 시, 아홉 시에 자서 늦게 일어나고 이랬죠. 피지컬 앨범 예정 있나요? 피지컬 앨범 예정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저 이엔, 이엔, 원래 이엔에프제이였는데 이엔티, 이엔티제이 막 이렇게 나오던데요? 이엔티제이? 이엔, 이에스티제이였나? 이엔티제이였던 것 같아요. 이엔티제이. 원래 이엔에프제이였는데. 춤추는 거 보고 싶다고요?
보고 싶어요. 코앞에서 엄마 내일 보잖아. 응, 엄마 보잖아 내일. 그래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편하게 물어보십시오. 제일 좋아하는 과일 샤인머스켓 일단 개 좋아합니다. 샤인머스켓 저희 이제 제가 파주에서 이제 작업할 때 제가 작업하고 있으면 엄마가 뒤에서 문을 딱 여세요. 그러면 이제 샤인머스켓을 이렇게 항상 가져오셨거든요. 그래서 샤인머스켓 되게 좋아하고요. 한님과 셔츠님과는 친구 관계이신 건가요? 아니요, 셔츠는 제가 일단 셔츠의 노예고 <laughs> 장난이고요. 저희 다 이제 친구 아니고 셔, 그쵸, 음악하는 친구죠. 한 이 형은 저보다 형, 셔츠는 저보다 동생. 제가 딱 중간입니다. 셔츠님이랑은 저희가 또 어렸을 때 인터넷 망령이었는데, 그러니까 되게 막 그런 인터넷 노래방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고 지, 즐겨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셔츠랑 친해졌죠. 와, 정빈이 형 너무 잘 지내죠. 제일 좋아하는 신발, 전 내 신발 제일 좋아합니다. 장난이고요. 그 제일 좋아하는 시- 저 신발이 없습니다. 저 신발 에어포스 블랙 제일 좋아합니다. 오늘 생일이었어요. 축하합니다. 언제부터 가수 꿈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원래 꿈이 제가 이제 목사님이었는데, 그러다가 어떠한 아이돌을 되게 좋아했었어서 그 아이돌을 보고 아, 나도 저 아이돌이랑 똑같은 회사를 들어가가지고 아이돌을 해야겠다 하는데 이제 현실의 벽에 막혀버린 거죠. 너무 재능 있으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곡을 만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요즘 즐겨 듣는 곡이요. 요즘 즐겨 듣는 곡 같은 경우는 요즘 저는 카니에 웨스트 그 Vultures 앨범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지금 도리와 노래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도리와 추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해보고 싶은 곡이요? 커버해보고 싶은 곡? 음... 커버해보고 싶은 곡? 아니요, 딱히 제 곡 커버해보고 싶긴 해요. 컬러링, 저희 어머니 컬러링이 차가워인데 차가워 추천드립니다. 악기는 건반, 아니요, 저 건반 못 쳐요. 저는 기타를 조금 칠 줄 압니다. 조금, 진짜 조금. 앨범 내기 전에 너무 좋다고 생각한 노래, 사실 다 좋죠. 다 앨범 내기 전에 항상 다 너무 좋아하는 곡들이고, 근데 저는 야잠깐만 할 때 특히 좋았던 것 같아요.
멜론 댓글 저 매일 확인하죠, 거의. 거의 매일매일. What to Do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이만 번 정도 불렀었기 때문에 이제 못 부릅니다. 더 이상. 목에서 거부해요. 술을 전 못합니다. 술을 아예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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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요. 아, 저도 뜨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영 티제이 내주실 수 있을까요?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셔가지고 그 티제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래 신청이라는 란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제 노래를 좀 넣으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공세하시면은 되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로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목 상태가 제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제 라이브를 잘 못해드릴 것 같아요 지금. 연남동 가면 형님들 볼 수 있나요? 일단 연남동에, 연남동 안에서도 저희는 굉장히 좀 외진 비밀리에 작업을 하고 있어서 아마 저희를 찾으실 수는 없을 거예요. 장난이고요. <laughs> 저희 그냥 저희 뭐 연남동 많이 돌아다니진 않아가지고. 작업실 집에 꾸미신 건가요? 네, 여기 저희 집이고 저희 집에다가 꾸몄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희 여기 작업실이에요. 집이 아니라. 뿌염하고, 네, 뿌염 했는데, 뿌염 했는데 이게 이제 머리를 유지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머리가 이게 시간도 너무 오래 들고 그래서 이제 검은색을 다시 할까 생각 중입니다. 싱크 안 맞아?
나 소리 안 듣고 있어.
아, 그래? 아무튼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어, 하나도 안 맞네.
응?
하나도 안 맞네.
싱크 안 맞아?
응.
그만 아시지 뭐. 여러분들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백현 Cry for Love 각 잡고 커버 한 번만 찬씨 음색으로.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현 씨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어, 백현, 저는 엑소 선배님 분들 너무 좋아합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